안녕, 얘들아. 자, 우리 한동안 어, 등교 수업을 정말 정말 재미있게 여러분들 얼굴 보면서 너무너무 좋게 계속 했는데 또 갑작스럽게 이렇게 원격 수업으로 바뀌는 바람에 또 화면으로 이렇게 선생님을 만나게 됐네요. 어, 오늘 미술 시간은 한 시간밖에 안 돼요. 그래서 우리 오늘은 선생님이 꾸러미로 나눠준 것 중에서 이렇게 하얀 종이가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간단하게 크리스마스 일러스트를 그리는 것을 우리 다 함께 해보기로 해요. 어, 선생님이 지금 어, 인터넷에서 찾은 여러 가지 크리스마스 관련된 일러스트를 올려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생각으로 하기에는 조금 어렵잖아요. 그래서 참고로 보고할 만한 그런 일러스트를 선생님이 지금 올려놨어요. 음, 자, 요런 것들. 그쵸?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모양을 비슷하게 하거나 아니면 조금 더 변형을 하거나 색깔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로 해서 일러스트를 이렇게 음, 하면은 이제 어디에다가 뭐 구멍을 뚫어서 매달아서 장식을 해도 좋고요. 이렇게 모양을 오려가지고 아니면은 있는 그대로 이렇게 세워서 장식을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까요? 어, 선생님은 여러분들은 이제 연, 연필로 먼저 본을 뜬 다음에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지 실수가 없으니까. 선생님은 근데 바로 그려볼게요. 자, 어, 선생님은 여러분들한테 보여준 그림 중에서 자, 산타 할아버지가 선물을 넣어주신다는 그 크리스마스 양말을 한번, 커다란 양말을 한번 그려볼까요? 자, 선생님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세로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가로로 네모나게 하든 아니면 다이아몬드처럼 이렇게 돌려서 하든 상관없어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은 이렇게. 음, 선생님은 오랫동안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선생님은 이렇게 바로 그릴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렇게 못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바로 지금 펜으로 하는 것을 여러분들은 연필로 연습을 해서 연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음, 그리시면 되겠죠. 자, 우리 양말은 이렇게 선생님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준 참고 작품 활용해서 지금 보고하는 중이거든요. 자, 이렇게. 그리고 줄무늬가 있는 모습도 있네요. 자, 이렇게 음, 요 정도. 그 다음에 여기 줄무늬 하나 더. 자, 이렇게 이제 어, 먼저 음, 선을 딴 다음에 색깔을 칠해봐야죠. 그죠? 자, 선생님은 색, 색연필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은 뭐 유성 매직이라든지 아니면 각자 가지고 있는 사인펜이라든지 이런 거 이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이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우리 크리스마스 하면 초록색과 빨간색을 대부분 많이 쓰잖아요. 그쵸? 그래서 선생님은 요거를 저기 있는 그림처럼 빨간색과 초록색을 번갈아 가면서 한번 색을 칠해 볼게요.
자, 이렇게 우선 같은 색깔을 먼저 칠하는 게 여러분들이 색연필을 왔다 갔다 하면서 어, 번거롭지 않게 색을 칠할 수 있겠죠? 한꺼번에 색을 칠하면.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우리 발꿈치, 발 뒤꿈치하고 여기 발가락 있는 곳은 그대로 그냥 흰색으로 남겨 놓을게요. 다른 곳에 색을 칠하니까. 자, 그 다음에 여기 가, 가장자리를 이렇게, 이렇게, 음, 이렇게 색을 칠하고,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걸 그대로 이용하셔도 돼요. 이용하셔도 되는데 만약에 그대로 이용한다면 어, 테두리를 좀 한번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테두리 선생님 파란색으로 한번 테두리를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한다면 뭔가 어, 모양이 잡혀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모양을 그린 거 보니까 조금 여러분들이 좀 생각이 나, 어, 좀 정돈된 느낌이 들죠? 어, 아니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는데 여러분들 집에 혹시 크리스마스 트리를 이제 앞으로 만들거나 이미 만들어져 있는 집이 있다면 요거를 요 모양으로 해서 이렇게, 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모양대로 오린 다음에 어, 요거를 그대로 구멍을 뚫어서 달아줘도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준 종이가 좀 이백 그램짜리 두툼한 도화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겨지지도 않고 약간 빳빳해서 이런 데 꾸미기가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조금 더 여유가 있다면 요 모양 똑같이 뒤에다 그리셔도 돼요. 약간 유성매직으로 선생님이 하다 보니까 여기 여기 좀 자국이 났죠. 근데 이게 어려운 친구는 앞면만 해서 이렇게 걸어 놓으셔도 좋습니다. 자, 이어서 한번 더 해볼까요? 자, 선생님이 두 번째로 그릴 그림은 여러분들이 선생님 그리는 걸 보고 똑같이 안 하셔도 돼요. 저기 나와 있는 여러 가지 그림 중에서 여러분들이 고르시면 되겠죠. 자, 선생님은 눈사람을 한번 그려볼게요. 눈사람 너무 귀엽다. <laughs> 그죠? 자, 선생님은 눈사람 한번 그려볼게요. 자, 위에 눈사람. 어, 좀 삐뚤어져도 괜찮아요? 어, 괜찮아요. 여러분들은 기계처럼 똑같이 그리는 것보다 약간 삐뚤삐뚤 불규칙적으로 하면은 그게 또 우리 손으로 그린 그림에 약간 재미있는 부분이 될 수도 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림을 따라 그리지만 내 마음대로 조금씩 바꿀 수가 있어요. 자, 눈사람은 또 아래쪽에 또 두꺼워야 되니까, 그쵸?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시고요. 자, 눈도 그리고, 눈도 그리고, 자, 코도 있고요. 자, 뭐 입술은 어, 여러분들이 빨간색으로 입술을 이렇게 하셔도 좋고, 우리 여기 보니까 약간 뺨이 불고리하네, 그지? 자, 이거를 이렇게 그리셔도 좋아요. 자, 그 다음에 모자하고 그 다음에 목도리가 있는데, 자, 모자하고 목도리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이렇게 칠하시면 되죠.
그쵸? 자, 이렇게 하고 모자도 우리 빨간 모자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그치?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바깥 부분이 이렇게 흰색인데 여기를 뭐 예를 들어서 초록색 테두리, 여러분들이 크리스마스 하면 떠도는 초록색 테두리, 우리 아까 빨간 모자는 썼으니까 이렇게 하셔도 좋고요. 그 다음에 아니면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이렇게 오려서, 어, 흰 눈사람이니까 오려가지고 아마 걸려 놓으면은 꽤 괜찮은 그런 그 오너먼트라고 그래요. 장식품이죠. 트리, 크리스마스 트리에다가 걸어놓는 장식품. 자, 이렇게 해서 음, 이렇게 걸어놓는 장식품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영상에 띄워주면 이 장면을 멈춰서 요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그려보시기 바랍니다. 여기 보니까 우리 루돌프 사슴도 있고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그 다음에 귀여운 꼬마 요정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 호랑가신 그 나무라고 하죠. 여기 가운데 빨간 열매 있고 이파리 뾰족뾰족한 거 있지. 그것도 있고, 그 다음에 선물 상자, 그쵸? 그 다음에 뭐 양말, 장갑, 나무 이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마음에 드는 거 선생님이 종이를 몇 개를 줬죠? 음, 세 장을 줬어요. 자, 세 장에다가 하고, 만약에 혹시 앞쪽에다 했는데 조금 잘못했다 하는 친구는 종이가 두껍기 때문에 뒤에다가 다시 그려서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세 개가 완성이 되면 선생님한테 사진 찍어서 보내줄 수 있겠어요? 어, 여러분들의 솜씨를 선생님 보고 싶거든요. 자, 꼭 세 개를 완성해서 선생님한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 그리는 데까지겠죠? 자, 한번 완성해 보도록 하세요.